어제 잠 잘 못 잤고 오늘도 너무 빨리 일어났어요.
지금 서울에 처음 와봐서 진짜 너무 기대돼요.
설레고 기뻐요.
저희 할아버지가 배 타시는데 저희 할아버지한테도 무전이 갈까 궁금하기도 했고,
조종실 하나로 모든 배들을 다 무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신기해요.
저는 수협을 원래는 잘 몰랐어요. 근데 수협에 대해서 오늘 알게 되고 그렇게 수협이 우리나라에서 중요한 회사라는 거에 대해서 정말 뜻깊게 생각하고 대단하게 생각했어요.
과학을 좋아해요.
문제 푸는 것도 재밌었고
좀 흥미 있었어요. 모르는 사실도 많았고 유물이나 그런 것들도 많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.
대학생분들은 진짜 공부만 하고 있을까?
서울대학교 같이 똑똑한 사람들이나 이제 그런 대학교에서 강의를 듣는 게
명사 선생님들의 특강을 아
교수님께서 우리 학교가 과학책을 만든다는 게 정말 신기해.
이야기를 자주 하시고 질문도 다양하게 할 수 있어서
포스가 있어서 멋있었고 저도 그렇게 논문을 많이 쓰고 싶었어요.
교수님이 지방에서 왔다고 하시니까 뭔가 좀 더 존경스럽고 나도 저렇게 돼야겠다.
대단한 분을 만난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았었어요. 저도 한번 서울대 갈 수 있지 않을까.
서울대 가고 싶어요.
스태프 찍으러 돌아다니고 막 애들 애들 찾으러 막 돌아다니고 했는데
새로운 역사를 알게 된 것 같아서 조금 신기했고
멋진 유물들을 볼 수 있다는 점에 고궁박물관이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백이십 층이 넘는다고 알고 있는데 그거를 일 분 정도 걸려서 간다는 게 신기했고
큰 경치를 보면서 즐거웠고
전망이 너무 이뻐서
사람이 요만해요.
신기해요.
시원해요. 너무 더웠는데 이게 오늘 여기까지 탔던 그 도식이 다 내려가는 느낌.
무서워요. 이거 바지가요. <laughs> 바다
때문에. 아, 이거 몇 시간 기다린 보람이 있어요. 근데 처음에는요 이렇게 그냥 살살 내려가다가 바로 뛰어내려 내려가요.
저 첫 번째로 제가 몰빵 받았어요. 머리카락을 봐봐요.
놀이기구를 타면서 친구들과 느낀 감정이 너무 재밌었어요.
아, 사진을 하나 건진 것 같아서 기분이가 좋아요.
울산,
완도, 보길도,
제주,
강원도 속초에서 왔습니다.
유치원 교사,
승무원,
요리사예요.
의사,
건축가, 연예계. 열심히 일하고 행복하게 사는 사람.
성실하고 정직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
케이티엑스 탈 때였던 것 같아요. 그때 갈 때가 너무 설레고 기대되고.
친구들이랑 같이 서울 와서 너무 재밌어요.
몰랐던 지역에서 온 친구들도 많이 봐서 조금 신기했고
학교에서 체험학습이나 가면 시간이 느리게 가는 것 같았는데 이번 활동에서는 되게 시간이 빨리 가고 너무 좋아요.
정말 굉장하고 최고였습니다.
아, 벌써 시간이 너무 빨라요.
가기 싫어요.
또 오고 싶어요.
안녕.